은샘 아동부 복음쇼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약 오 분 동안 펼쳐지는 스펙타클한 무대와 감동의 이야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그럼 지금부터 복음쇼를 시작합니다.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three, two, one, let's jam.
여러분, 이 숟가락이 눈앞에서 사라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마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놀라우신가요? 그렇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죠. 오늘이 바로 그날 성탄절이고요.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냐고요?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고요. 바로 이렇게요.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습니다. 바로 이 백지처럼 아무런 흠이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절대 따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마음은 죄로 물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했던 관계가 한순간에 깨어졌고 죄의 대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그냥 두실 수 없었기에 우리 죄의 대가를 본인이 직접 짊어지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이렇게 없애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의 대가를 대신 치루어 주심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죄 없다 칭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이렇게 단번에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어이구!
텅 빈 우리 인생에 찾아와 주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예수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예비한 놀라운 축복을 그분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그분이 예비한 놀라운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기쁜 성탄의 날, 우리 다 함께 그분을 축하하고 기뻐하길 소망합니다.